아, 24성 솔직히 어제 너무 화나서 24성 한번 누를 충동이 있긴 했어. 힙합도 따로 클럽이 있구나. 인트6에 공격력 6 그만해. 인트6 인606 몇 번째야.
MJ6010
아, 못 참겠다. 곡은 너 갈 때 됐다. 지금 66작이 이렇게 안 되는데 너가 감히 날 쳐다봐? 자, 여러분들 보내겠습니다. 랩당이의 6퍼 6퍼. 너 이제 좀 꺼져라. 시간이 됐다. 가라.
별이빛나요님 별풍선.
결국에 이놈의 새끼가 66작 한 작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지금 리퀴드도 돌렸고 고근까지입니다. 이제는 랩당 에디요? 아니요, 요즘 나쁘지 않아요. 레벨 9당으로 바뀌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옵션인데 다들 인방 보고 눈이 높아져서 무조건 퍼센트를 써야 된다 그러고 있는 거죠. 오늘 조금만 하자. 너무 하지마. 너무 많이 쓰지 마. 약속해라 신해조. 약속. 돌렸습니다 RT행님. 저 결국 또 화가 나서 거공 때문에 이것까지 돌려버렸어. 가일링 세작하고 포기함. RT행님 님들 가일링 RT행님 세작하는데 1,000만원 드셨대요. 첫 작은 이제 그나마 아크이노로 하잖아. 근데 2, 3작까지 하는데 1,000만원 든 거야. 가일링 23성 3,000, 에디 1,000, 작 1,000. <laughs> 아, 진짜 가일링 이상하지 않아요? RT행님? 와, 무슨 가일링 이런 개족밥템에 6천만원을 날리셨네. 와, 망했어 님들. 와, 근데 확실히 토요일이라 그런가? 다 잠을 안 주무시네. 이 시간에도 채팅이 나름 올라오는 거 보면.
해줘야 급발진은 팡이엠만 성공하는 거 모르냐? 너는 근면성실해야 된다.
그렇긴 해. 난 급발진 절대 성공 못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해주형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는 목표가 큰 남자기 때문입니다. 복귀하고 에디온 따라주니까 나 근데 내 스스로 요즘 벽을 느껴버려서 뭐라도 하나 떠줬으면 좋겠다.
카이대장님 별풍선 10장 감사해요.
또램 뭐야? 아니 아직 편집 월급도 안 줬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로 뜨면 1.3배 월급 배팅. 아, 안돼. 아, 첫 줄이 1.3배 뜰 뻔했는데. 일단 자려면은 얘라도 한 작 돼야 맘 편히 잘 것 같은데 어떻게 7시간 넘게 해도 한 작이 안 되냐. 아, 다 썼다. 우와.
오늘도 할 게 많으니까 좀 천천히 느긋하게 해봅시다. 텐션. 와, 배달팁 7,000원인데 님들 이거 맞는 거야? 하지만 내가 7,000원의 가치를 보여드릴게요 님들. 7,000원이란 무엇이냐? 자, 2,000원, 4,000원, 6,000원, 8,000원 끝! 이거예요. 내가 공익 다닐 때는 안 이랬거든? 메이플 복귀하고 나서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 한동안 시작부터 50 긁고 시작한 다음에 500, 1000 긁고 하루에. 말도 안 되죠 요즘에. 뭔 05작이요. 그거는 요즘 중스펙도 안 한다. 6작에 러그난 붙이는 한이 있어도 06작은 하지. 아쿠아리움. 3년 전에 어떤 도적이 뭐, 아, 또 나왔어 이 새끼. 몇 번째야. 아, 아니 럭만 안 나오는 게 말이 돼? 어제 866도 봤다니까 님들. 덱스 866 3번 보고, 힘 866 한 번 보고, 힘 865 한 번 보고, 방금 두 번 보고, 덱스 865도 한 번인가 두 번 봤어. 어제 팡글 글팡 두 분이서 그냥 저를 집단으로 폭행했습니다. 와, 나는 맨날 럭럭 나오면 매획이나 이런 거야. 와, 진짜 어지럽다 어지러워. 아, 24성 솔직히 어제 너무 화나서 24성 한번 누를 충동이 있긴 했어. 야, 누를까? 진짜 이거라도 눌러서 보상 받을까 생각했는데 잘 참은 것 같아. 24성 누르면 해조견들 구취한다고? 아, 안돼. 아, 오늘도 안 뜨면 진짜 템 다 팔고 접을지도. 해조야! 제발 템 다 팔고 접는단 말 좀 장난으로라도 하지 마라. 너 그 말 할 때마다 심장이 쿵쾅쿵쾅 뛴다. 너 한번 힘들게 해줘. 내가 해조템 싸게 살 생각에 쿵쾅쿵쾅 뛰는 거겠지. 아, 그래 진짜. 와, 솔직히 많이 돌렸잖아 원기형. 황원기, 난 아직 배가 고파? 아니, 나 20만원 하지 않았어? 얘들아? 뭔가 잘못됐는데? 하, 자, 여기 브금 한번 들어보세요 님들. 살짝 지브리 느낌 난다 해야 되나 이 부분? 와, 노래 지린다. 나 갑자기 뜰 것 같아 지금. 뭔가 느낌 왔거든? 이 촉이란 게 있어. 내가 여태까지 에디 띄울 때 그 촉들 순간 그게 느껴지기 시작한다. 제발 사람 살려주세요.
제작 작도 해야 되고 별도 달아야 돼서 아닐까요? 나왔다. 맨날 힘덱스 힘덱스 힘덱스. 28 돌렸다. 나도 그거 돌리고 좀 찝찝했어 방금. 에이, 어차피 랩당인데 뭐. 억지로 뜰 거라 생각해볼까? 와, 이제 30개 안에 뜨겠지? 888 뜨면 시청자 이벤트 당연히 하죠. 이쯤 되면 떠도 안 기쁠 것 같지 않냐. 기뻐요. 지금 뭐 가일링처럼 도 넘은 수준으로 안 뜬 건 아니기 때문에. 우와, 세계 최강 옵션 떴습니다. 가장 띄우기 힘들다는 PPP. 88014 꽂아요. 와, 가장 띄우기 힘들다는 MMM까지. 덱덱덱 힘힘힘 여러 번 보고 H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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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M까지 다 봤는데 럭은 안 뜨는구나 끝까지. 와, int까지 866 다 봤다.
감사해요. 신해조 화이팅.
와, 힘덱인 다 봤어 866. 이제 럭만 남은 거 맞지 진짜?
진짜 옵션도 1000장 만들어야 한다.
인정.
투네이션이요.
10,000원 감사합니다.
카카오페이 결제 화면에 표시된 인증 완료되었습니다.
그니까. 아, 나 근데 이대로 못 가는데 진짜. 근데 현질할 방법이 아예 없긴 하다 이제. 오늘 진짜 노력했는데 몇백만 원 써가면서 결국 안 나오네. 아, 사실 나 에디큐브 많거든? 다 교불이겠지? 잘해줬어요? 나이스네. 와, 여기 개 많아. 잠깐만. 와, 이게 다 지금 우리 카드 포인트 63,000원 있던 거 옮겼거든요? <laughs> 고맙습니다. 신엔탐님 감사합니다. 알았다니까. 알았다니까.
오! 아니 잠깐만, 또 오셨는데? 아니 이거 진짜 뭐라 해야 되냐, 이 감귤행님. <laughs> 아, 고맙습니다. 와, 감귤 형님 진짜 이거, 아이 제가 그냥 받기만 해서 죄송한데 뭐 이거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나? 와, 형님 이거 하고 가자 얘들아. 이번에도 안 뜨면 그냥 나는 인생이 아닌 거겠지. 와, 고트시여. 와, 감귤 형님의 삶은 어떨까? 나 이제 감귤 형님한테 충성 다한다는 느낌으로 제가 이 방송용 옷 있잖아요. 주황색 하나 사와 볼게요. <clears throat> 또 한 줄. 야, 이 정도면 변동 확률 맞지 않냐? 아니 어떻게 이렇게 뜨면 무조건 매획이나 드랍률이 이렇게 무조건 떠? 이게 한두 번이어야지. 지금 내가 이거를 1,000만 원 넘게 질렀는데 200개 남았다. 제발 끝내자, 제발. 그러니까 항상 고근에 물린다. 난 고근하고 안 맞는 사람인가 봐. 진짜 23성 사오길 잘했어. 진짜 쉬고 싶다, 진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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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규리 행님. 와, 진짜 이게 말이 되는 행님이시냐. 이거 나 이분 시간 뺏는 걸까봐 막 바로바로 받게 돼, 무서워서. 이거 어떻게 갚아야 되냐, 감귤햄한테. 진짜 이거 어떻게. 23채 금지된 절벽 무조건입니다. 23채 금지된 절벽, 나 앞으로 거기만 간다. 형님, 전 앞으로 여기서만 작할 겁니다. 네, 진짜 감귤 형님 가정부 하고 싶다. 이 집 청소해드리고 싹 마당 정리해드리고 금고에 슬쩍 손도 한번 대주고. 저거 참 저 위험한 인간이네 저거. 진짜 제발. 나 지금 진짜 체력을 다했는데 와, 다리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게 느껴져. 제발 떠라. 뭐 떴다. 아, 왜 하필이면 제일 안 좋은 게, 아, 기껏 뜨는 게 하필이면. 그래도 감귤이 형님 돈으로 떴는데, 아, 진짜 아쉽다. 제일 안 떴으면 했던 게 떴네. 아니, 지금 돌린 거에 비해 너무 안 좋은 게 나와서 기분이. 19.52%. 처음 돌린 게 19. 아, 진짜 아쉽다. 근데 디자인 점수로 인정이긴 한데요. 돌린 거에 비해 너무 아쉽다. 내가 띄운 올롤롤이 몇 갠 줄 알아? 직접 띄운 거? 얘 하나, 둘, 셋, 넷. 올롤롤을 4개를 내가 직접 띄웠어. 아니, 운빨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그래, 랩당 2가 아니면 된 거긴 해. 자, 여러분들 지금 시각 아침 8시 4분, 오전 8시 4분까지 고통의 근원 최종 additional 완성을 했습니다. 일단 additional 6호 띄웠고요. 자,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고통의 근원까지 랩당 2를 지우면서 랩당 2는 여기 리퀴드 메탈 하트에 있는 이탈 한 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전부 stepper고요. 공개합니다. 3, 2, 1. 11만 73. 전섭 최초로 주스테 11만 달성하고 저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버프 11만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랄 사실은 놀극 리턴작도 다 안 했다. 심지어 얘도 놀극 리턴 안 했고요. 그냥 지금 다 놀극 리턴이 뒤죽박죽으로 개판으로 돼 있어요. 보시면 이제 이런 애도 luck 12 올라있죠. 66 리턴작 해야 되고 이런 거 다 하면은 와, 이거 진짜 11만 몇 천까지도 볼만할 것 같아요.
기부마님 슈퍼채팅 1000장 감사해요. 어이.
님들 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후원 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저 잘 수 있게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주무십시오. 수고바이. 안녕.